안녕하세요. 데이바이주리 한의사 최주리입니다. 오늘은 제 한의원의 집들이 날인데요. 긴장되면서도 너무 설레는데요. 제가 7월 달에 창덕궁 앞에 한의원에서 분당으로 이전을 했잖아요. 그때 그 영상도 찍었었는데 이제서야 제가 집들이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이것저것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성남대로 331번길 7 3층이고요. 3층으로 올라오시면 제 한의원 현판이 딱 이렇게 보이는데요. 이 현판은 제가 동의본가 한옥스테이 운영할 때 동의본가 현판 만들어주신 야목 선생님이 같이 만들어주신 걸 이렇게 걸어놨어요. 이쁘죠? <laughs> 들어오시면 코로나 때 비대면으로 접수를 해야 될 때 접수와 수납을 도와주는 키오스크를 한켠에 같이 데리고 왔어요. 여기는 대기실이고요. 우리 환자분들께서 오시면 편안하게 숨 고르고 들어가시는 공간이에요. 대기실의 왼쪽을 보면 앉아서 대기하시는 환자분들이 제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건강 상식을 좀 얻어가시라고 제가 한켠에 이렇게 틀어놓고 있어요. 요건 어깨 안마기, 요건 발 마사지인데 대기하시면서 한 10분이라도 하고 가시면 너무 좋다 그러시더라고요. 여기는 작게나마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들을 이렇게 모아놨는데요. 약이 너무 써서 안 먹는 아이들에게 올리고당이나 초코향 같은 거 첨가해서 쉽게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엑소 컴플렉스는 세 가지 줄기세포 배양액에 엑소좀을 좀 고농도로 함유하고 있는 헤어 에센스인데 이거를 가지고 제가 탈모 치료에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알고 계시죠? 제가 2020년도, 2022년도 노란우산 광고 모델이었는데요. 이렇게 기념해가지고 놔두고 있고, 그 다음에 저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도 받았어요. 이거 왜 받았냐면 외국인들에게 우리 한의학을 잘 소개한 거에 대한 상을 이렇게 또 주셨고요.
창덕궁 유전자 검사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여기 대기실의 인테리어 컨셉은 제가 한옥을 너무 좋아해서요. 이렇게 기와로 얹고 그 다음에 벽도 창살 문양으로 만들어 달라고 제가 특별히 부탁을 했어요. 기와도 요거 직접 진짜 기와예요. 가짜 기와 아니고 진짜 기와를 공수해서 하나하나 켜켜이 쌓았어요. 요 세로 디스플레이는 제가 하는 진료나 프로그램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만들어서 쉽게 보시라고 기둥에다가 포인트를 줘봤어요. 여기는 제가 남겨놓은 이유가 뭐냐면은요, 데이바이주리 우리 전국으로 돌아다니고 있잖아요. 그 지도를 놓고 지역마다 제가 그 산지에 나는 약용작물과 제 유튜브를 소개하고 싶어서 이렇게 비워놨는데 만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내년? 내후년이면 될 것 같아요. 이 로고는 저한테 정말 뜻깊은 인연이신 분이 만들어 주셨어요. 제가 2002년도에 처음 개원을 했는데 그때도 제 한의원의 로고를 만들어 주셨었거든요. 20년이 되었죠. 그분께서 제가 사상체질에 대해서 이런저런 고민과 연구를 많이 하는 걸 아시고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 몸에는 오장육부가 있고요. 심장이 임금이죠. 가운데 두고 간, 비, 폐, 신의 네 가지 장기들의 에너지 레벨에 따라서 체질이 달라지는데, 우리 태어날 때 이 에너지 레벨은 다 동일한 원을 가진 사람은 없거든요. 태어날 때부터 약간의 정상적인 불균형은 가지고 태어나는데, 우리가 지향해야 될 바가 이 균형이 아닐까라는 생각에서 의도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같이 가시죠. 여기는 health check room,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가장 최애하는 공간이에요. 제 환자분들은 오시면 무조건 혈압과 체성분 분석을 해요. 그 이유가 대사질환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다 보니까 하루하루 혈압이 좋아지는 모습들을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혈압은 필수고요. 이 기계들은 혈액검사기예요. 이건 생화학 검사기고 호르몬 검사기고 혈구 검사기인데, 이 혈액검사기를 사용함에 있어서 제가 2013년도에 그때 당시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셨고, 그때 제가 중소기업인 대회에서 건의를 하나를 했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한약의 간독성 문제로 한약 시장이 전반적으로 침체가 되면서 한약에 관련된 한약 유통업자, 우리 재배 농민들, 한의업계 모두 다 어려워지는 상황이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간독성이 문제라면 혈액검사를 전후로 해보면 되는 문제였어요. 그래서 이 혈액검사를 쓰는 거를 가능하게 해달라라고 건의를 했고, 유권 해석이 나와서 그때부터 제가 합법적으로 쓰고 있죠. 제 한약 환자분들은 한약 드시기 전에, 그리고 중간에, 다 드시고 난 다음에 주로 이제 검사를 해보는데요. 그것보다 요즘은 더 많이 활용하는 게 뭐냐면 테이퍼링, 양약을 조금 줄여드릴 때 하고 있어요. 지난주만 해도 통풍약을 몇 년째 드시고 계시는데 요 약을 좀 줄이고 끊고 싶은 욕심이 생기시는 거예요. 식이요법도 바꾸시고 체중도 빼시고 생활습관 교정을 하면서 줄이고 싶은데 이걸 어떻게 줄여야 될지 모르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환자분이나 아니면 혈압약이나 당뇨약이나 고지혈증 약도 생활습관 교정을 하면서 약을 줄여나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떤 분들은 그냥 바로 다음날부터 끊으려고 하세요. 근데 그럴 때면 저는 절대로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죠. 약이 들어왔다가 나갈 때는 정말 나가는지도 모르게 내 몸을 좋게 만들면서 슬금슬금슬금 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3일에 한 번, 뭐 일주일에 한 번 줄였다가 이틀에 한 번도 줄였다가, 근데 그렇게 줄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확인을 해야겠죠. 그래서 당화혈색소도 재보고 고지혈증 수치도 재보고 혈압도 오실 때마다 재보면서 몸이 막 이렇게 널뛴다 그러죠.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혈압약을 이제까지 먹다가 갑자기 뚝 끊으면 갑자기 올라가 버리면 이게 더 안 좋은 거거든요. 혈당도 마찬가지예요. 혈당약을 쭉 드시다가 내가 내일부터는 술도 안 먹고 체중도 줄이고 운동도 하고 할 거야 하면서 갑자기 끊어버리면 혈당이 갑자기 튀면서 가장 안 좋은 상황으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한의원에 오셔가지고 치료를 받으시면서 약을 점차 줄여나가고 나의 자연 치유력이 아주 좋아졌을 때, 그때는 뭐 다 끝난 거죠. 요거는 이름은 디나미카인데 한의원에 한 번이라도 가보신 분들은 아마 해보셨을 검사예요. 심박 변이도를 관찰을 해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밸런스를 보는 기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키트는 제가 분당으로 이전하게 된 가장 큰 이유인데요. 주식회사 마크로젠이라는 우리나라 최대의 유전자 분석 기업에서 우리 창덕궁 한의원만을 위해서 만들어줬어요. 그 이유가 앞으로 헬스케어 산업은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개개인 맞춤 서비스로 가야 된다는 의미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 한의학의 진단 툴이 활용되어져야 한다는 점에 동의를 하는 거죠. 유전자 체질 검사가 뭐냐면요. 혹시 metabotype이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Metabolism이 대사라는 영어잖아요. 거기다가 타입을 붙여서 metabotype인데요. Metabotype이 뭐냐면 각 개개인마다 대사 활동이 방향성이 다르다는 얘기거든요. 그 중에서도 gene metabotype이, 그러니까 유전자를 기반으로 한 metabotype이 지금 헬스케어 산업에서는 가장 핫한 그런 주제입니다. 체질 검사를 통해서 지금 행해지고 있는 암 유전자나 대사질환 유전자, 영양이나 비만 관련 유전자뿐만 아니라 제가 보고 있는 건 좀 다른데요. 우리 몸의 전체 체순환량이라든가 육식 유전자, 채식 유전자의 비율이라든가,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요즘 저탄고지 유행을 해서 고기 육식만 드시고 오시는 분들 계세요. 그분들 중에 LDL 수치가 갑자기 치솟는 분들이 많거든요. 제가 유추하건대 이런 환자분들은 육식 유전자보다는 채식을 해야 되는 그런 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살을 빼거나 식생활을 수정 교정해 드릴 때 그 육식과 채식의 비율이 2대 8, 3대 7, 4대 6, 5대 5로 육식과 육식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아주 자세하게 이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몸의 지방을 분해해서 체열을 생산하는 능력이 1단계부터 4단계로 나누어 봤을 때 어느 정도인지도 보는 건데요. 일테면 내가 몸이 냉할 수밖에 없는 1단계 몸인데 맨날 더운 거예요. 손발도 뜨겁고 등도 뜨겁고 열도 막 오르고, 이럴 경우에는 어떤 생리적으로 문제가 생겼다는 것이겠죠. 그리고 반대로 체열 생산 지수가 4단계로 높은데 맨날 손발 차고 추위 많이 타고 추운데 가면 감기 걸리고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문제가 되겠죠. 반대로 생각을 해볼게요. 1단계인데 추워요. 4단계인데 열이 너무 많대요. 이거는 정상 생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한약 처방을 받으시는 분들은 모두가 이 유전자 체질 검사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이제 합시다 하면 엄청 겁을 내세요. 그 이유가 어떻게 해요? 라고 물어보셨을 때 제가 침으로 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침, 제가 놓는 침인 줄 아시고 너무 아픈 거 아니에요? 이렇게 겁을 내시는데 그거 아니고요. 바로 타액, 침으로 키트를 열어보면 이게 타액을 받는 용기예요. 빨간 선까지 많이 안 뱉어도 되죠. 거품이 없는 침을 받은 다음에 여기 보존액으로 섞는 거죠. 잘 섞어서 요 검체만을 운송하는 택배회사가 따로 있어요. 그 택배회사가 안전하게 마크로젠의 연구소로 가져갑니다. 그래서 약 한 10일 정도의 1차 분석이 끝나면 데이터를 가지고 알파치료 연구소에 두 번째로 보내져요. 여기서 이제 메타보타입의 2차 해석이 들어가는데요. 다 따지면 길어도 한 2주? 15일 안에 결과가 나오고, 그 결과가 나오게 되면 제가 그 결과를 보고 환자분들께 솔루션을 드리게 되죠. 우리 유전자는 나이가 먹는다고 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평생 한 번만 하면 되고, 예전에는 이 유전자 검사가 되게 고가였는데요. 많은 분들이 자기의 몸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가격을 좀 많이 내린 상태예요. 저희 데이바이주리 구독자분들은 유전자 체질 검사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직접 오셔도 좋아요. 직접 뵙고 자세하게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는 제 방인데요. 놀라시면 안 돼요.
짜잔! <laughs> 여기는 제가 맥진, 복진을 하는 elevation bed고요. 혹시 아세요? 1월 오봉도. <laughs> 이거 창덕궁 인정전 뒤에 펼쳐져 있는 그림인데요. 제가 원장실을 어떻게 꾸밀까 고민을 하다가 약간 창덕궁에 대한 향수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오시게 되면 제가 초진 상담을 할 때는 이렇게 서로 마주보면서 얘기를 나누죠. 여기 상담 말고 침 환자분들이 많을 때 제가 여기서 이렇게 추나 진료도 좀 하고 바로바로 침구실에 들어갈 수 있도록 여기서도 진료를 하는데요. 여기는 드디어 치료실이에요. 치료실은 뭐 다른 한의원이랑 똑같아요. 베드는 총 8개가 있고요. 물리치료기가 있고, 요거는 제가 극초단파 치료기도 쓰고요. 자기장 치료기도 쓰고, 요거는 ICT 저주파 치료기도 쓰고, 전침도 쓰고 있고요. 여기는 조용하게 혼자서 치료받기를 원하시는 환자분들은 또 이 1인 룸 방으로 모셔서, 요거는 미세전류를 이용한 전류 테라피 하는 기계거든요. 요걸로 이제 복부나 등 근육을 저주파로 치료해 드리기도 해요. 요거는 메디컬 팰리스, 창덕궁 한의원을 영어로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메디컬 팰리스로 했는데, 이걸 외국인들은 의료궁정이라고 해석을 하더라고요. 들어가 보실게요. 여기는 그냥 사무실이에요. 사무실이어서 책도 보고 유튜브 편집도 하고 직원들이랑 모여서 뭐 회의도 하고 가끔씩 맛있는 것도 먹고 지금 영상을 찍어야 돼가지고 좀 많이 지저분하죠. 여기는 제가 나중에 약용작물을 활용한 식치 음식을 만들어서 쿠킹 스튜디오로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이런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제가 오늘 제 한의원 구석구석을 보여드렸는데요. 병원이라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지나가다 들리셔서 저랑 편하게 얘기 나눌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구독자님들 중에 한의원에 오셔서 구독자라고 말씀을 하시면 제가 준비한 소정의 선물을 드릴 거거든요. 언제든 편하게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가서 아니, 언니 닫지 마세요. 닫을까? 어. 네.